이재명 지사가 참 말이 많습니다. 본인이 봉고파직이니 위리안치니 하면서 자신이 왕이라도 된 양 언급하는데 이재명 지사가 지금까지 자기 돈인 양 선심 쓰듯이 풀었던 재난지원금은 만백성의 피였고 본인이 설계자라고 떠들던 화천대유의 이익금은 성남시민의 기름이었습니다. 민간업자의 탐욕에 대대로 살아온 터전을 강제로 수용당한 대장동 원주민들의 눈물이 떨어지고 이재명 지사가 위기를 모면하고자 아무 곳에나 질러대는 막말에 국민들의 원망 소리가 높습니다. 이렇듯 왕놀이하고 있는 이재명 지사의 가면을 확 찢고 나니 변학도가 보입니다. 변학도가 왕이라도 된 양 하는 이런 세상이 참 비정상적인 세상입니다. 본인 스스로 대장동 사업을 설계했다며 성남시장 재직 시절 최대 치적이라고 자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얽히고 설킨 썩은 카르텔이 하나 둘씩 드러나며 대한민국 개발 역사상 최대의 비리로 기록되려고 하니 본인이 몸통이 아니라며 발뺌하시는 것입니까? 성남시가 행정적으로 뒷배를 봐주고 자금은 대기업에서 쉽게 끌어다 대고 금싸라기 땅에 사업하는 땅 짚고 헤엄치는 찬스는 누가 결재하고 승인해서 만들어준 겁니까? 과거 이명박 대통령은 본인이 BBK를 설립했다는 이야기를 한 동영상을 근거로 13년간 특검과 수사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야당이었던 민주당은 특검도 관철시켰고 집권 이후에는 더더욱 강도 높은 수사를 통해서 전직 대통령에게 법적 책임을 지웠습니다. 대장동 설계를 본인이 했다는 이재명 지사의 이야기는 특검과 더 체계적이고 강한 수사의 근거가 되기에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검찰이 뒤늦게 대장동 개발사업 특혜 의혹 수사에 착수했으나 관련자 일부는 이미 출국한 상태이며 제대로 된 자료 확보도 안 된 상황에서 진실규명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검찰은 이 화천대유 논란이 일고 나서 2주가 지나서야 수사를 진행하겠다는 의지를 밝혔고 지금 수사팀의 구성도 보면은 편향 인사라는 말이 많습니다. 지금 국민의 60% 이상이 특검과 국정조사를 꼭 해야 한다고 합니다. 대한변호사협회와 학계도 특검을 촉구하고 있으며 민주당 내 중진 의원께서도 특검 필요성을 언급하였습니다.
하루속히 특검을 구성해 의혹을 규명해도 부족한 판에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경기지사가 이것을 거부하는 의도가 무엇입니까? 특검을 거부하는 사람들이야말로 바로 여기 쓰여있는 대로 첫 번째 의심 대상자이자 범인일 것입니다. 이 수많은 의혹, 국민의힘이 가볍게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변학도 이재명 지사에게 말하겠습니다. 특검 받으십시오. 그것만이 유일한 길입니다. 뭐 언론에서 아시는 것처럼 전혀 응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민주당은 어떤 조건으로도 특검을 받지 않아야 될 이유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곽상도 의원이 당을 떠난 뒤에도 더 강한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제 판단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곽상도 의원에 대해서 저희가 더 강한 책임을 묻는다고 한다면은 지금까지 민주당에서는 이상직 의원의 건이나 아니면 윤미향 의원의 건 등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미온적으로 언급했던 것과 대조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